안녕하십니까. ALLINENGLISH 버르장머리입니다. 오늘은 22년 고2 6월 최다오답 2위 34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1등급의 시작입니다. 34번은 빈칸 넣기 문제입니다. 모든 빈칸은 작가의 주장이나 주장을 강조하는 예시문의 핵심 어휘를 빈칸으로 만들어 놓은 문제입니다. 그러니 지문에서 작가의 주장과 핵심 어휘를 찾으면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모든 빈칸 문제입니다. 이런 버장의 규칙을 머릿속에 넣어두고 첫 문장부터 주장과 핵심 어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 most of the world, 대부분의 세상에서 capitalism and free markets are accepted today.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은 오늘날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As constituting the best system for allocating economic resources and encouraging economic output. 경제적 자원들을 할당하고 경제적 생산을 독려하는 최고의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으로서 오늘날 자유시장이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라고 첫 문장이 주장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왜? 최상급으로 시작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핵심 어휘를 보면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은 오늘날 받아들여지고 있다로 우리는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역접 연결어가 나오지 않는다면 똑같은 주장을 다른 말로 표현하거나 아니면 앞의 주장을 구체적인 예문으로 설명할 것입니다. Nations have tried other systems such as socialism and communism. 나라들은 다른 시스템들, 즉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같은 다른 시스템들을 시도해 왔습니다. But, 그러나 in many cases, 많은 사례들에 있어서 they, 이 나라들은 have either A or B, switched wholesale, 완전히 바꿔버렸거나 혹은 or adopted aspect of free market, 자유시장의 여러 측면들을 채택했습니다. 즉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구체적인 예문이 될 것이고 이 예문은 뭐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이 공산주의 체계에서도 받아들여졌다라는 구체적인 예문이구나. 그래서 despite the widespread acceptance of the free market system, 자유시장 체계의 폭넓은 수용에도 불구하고 blank다라고 지금 진짜 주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왜? despite라는 양보 부사절을 이끄는 이런 말의 어휘는 despite는 전치사지만 양보 부사절의 의미가 나니까 although나 despite 같은 얘네들은 그 뒤에 있는 문장이 주장이 될 수가 있다라는 주장의 힌트. 게다가 양보 부사절의 의미는 부사절과 주절이 오버하면 반대 의미가 나올 수 있다 라는 힌트 때문에 여기를 주장으로 보고 이 주장의 핵심 어휘를 찾아보면 Despite 때문에 지금 빈칸이 주장이 될 수 있다라는 주장을 나타내는 강조어휘. 그 다음 핵심어를 찾아보면 자유시장 체계의 폭넓은 수용에도 불구하고 수용 안 된다라는 부정적인 말이 빈칸에 나와줘야 됩니다. 빈칸이 뭐라고? 주장이나 주장을 강조하는 예시문의 핵심 어휘를 빈칸으로 만들어 놨거나. 아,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주장의 핵심 어휘를 빈칸으로 만들어 놨구나. 그러니 주장 핵심 어휘만 찾으면 되는데 그 뒤에 문장이 역접연결어가 안 되니까 분명히 빈칸에 들어가 있는 말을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예문이나 아니면 똑같은 주장이 펼쳐졌을 것입니다. 그래? 하면서 뒤에 문장을 읽어보니 Government involvement takes many forms. 정부의 개입은 많은 형태를 띱니다. 라고 시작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정부의 개입이라고? 앞에서 정부의 개입 같은 얘기 안 나왔는데? 그럼 빈칸에 혹시 정부의 개입이란 말이 나온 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양보 부사절의 의미 뒤에 주절이 주장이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자유시장 체계의 폭넓은 수용에도 불구하고 수용이 안 된다? 안 된다는 게 뭔데? 정부의 개입이 생긴다. 이렇게 말이 되겠구나. 그러면 정부의 개입이란 말이 지금 빈칸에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고, 이 정부의 개입은 여러 형태를 띈다고 하니 정부의 개입, 자유시장 체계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는 구체적인 예문이 펼쳐지는구나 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니 정부의 개입은 여러 형태를 띠는데 ranging from A to B에 이르기까지 여러 형태를 띱니다. 뭔데? The enactment and enforcement of laws and regulations. 법들과 규칙들의 제정과 시행으로부터 to direct participation in the economy through entities like the U.S. Mortgage Agencies. 미국의 담보국들 같은 이런 실체를 통한 경제의 직접적인 참여에 이르기까지 여러 형태를 정부의 개입이 띠고 있습니다. 즉, 자유시장 체계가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라는 구체적인 예문. 아, 그렇구나. 정부의 개입이란 말이 지금 빈칸에 들어갔겠구나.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읽어보니 perhaps 아마도 the most important form of government involvement, however. 그러나 이런 정부의 개입도 있는데 그러나 정부의 개입의 가장 중요한 형태가 뭐냐면 comes in the attempts of central banks and national treasuries. 재무국들과 중앙은행의 시도에서 정부의 개입의 가장 중요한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하려고? To control and affect the ups and downs of economic cycles. 경제적 순환에 흥망성쇠에 영향을 주고 이를 통제하고자 하는 중앙은행 같은 기관들의 시도에서 정부의 가장 중요한 형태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라고 구체적인 예문이 지금 두 가지가 여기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예문의 핵심 어휘와 지금 주장 핵심 어휘를 연결해 보면 정부의 관련이란 말이 지금 계속 언급되고 있으니 빈칸에 들어갈 말 다시 한번 자유시장 체계의 폭넓은 받아들임, 수용에도 불구하고 수용이 안 된다란 말, 그 말을 바꿔서 정부의 개입이 있습니다. 라는 말이 지금 보기에 나와줘야 됩니다. 그럼 보기를 지금 읽어보니 2번 정부는 개입하는데 주저한다. 이런 말 없고, 3번 수요와 공급 얘기 없고, 4번 경제적 불평등 얘기 없고, 5번 경쟁 얘기가 없습니다. 그럼 답은 지금 1번으로 갈 것 같은데, 그럼 1번에 있는 말들을 지금 집어넣어서 주장의 핵심어와 연결을 지금 시켜보면 자유시장 체계 이 시장들은 어떻게 됐다고? Are rarely left entirely free. 완전히 자유롭게 그렇게 남겨주지는 않습니다. 거의 그렇게 남겨있지는 않습니다. 즉 자유롭지가 않아요. 왜? 정부의 개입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니 지금 답은 1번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마지막으로 34번을 정리하면 모든 빈칸 문제는 뭐라고? 주장을 찾아서 그 주장의 핵심 어휘가 어떻게 보기까지 연결됐는지를 확인하면 쉽게 맞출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여러분 화이팅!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교재 판매 링크도 눌러주세요.